좋습니다. 로그의 정의. 자, 3의 제곱은 뭐죠? 9죠?
예.
어.
아, 죽어라.
이랬을 때 이 지수를 로그 3의 9로 약속한다. LOG, LOG로서 로그, LOG. 여기다 밑에다가 이 자리가 밑이거든? 밑을 조그맣게 써야 돼. 3. 그리고 여기는 9. 얘 이름 진수야, 진수.
제 친구 중에 친구가 없어요.
아, 근데 왜? 닥치세요. 나도 없었어, 사실. 근데 이거 왜 약속했냐면 이런 거죠. 3의 몇 승이 9냐 물어봤을 때 요 x를 이 지수를 지수의 x가 있을 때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거야. 그래서 이때 x는 로그 3의 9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쓰자.
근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었어?
아, 잘 봐라. 왜 만들었는지 좀만 더 설명해 볼게. 로그 3의 9. 다시 3의 몇 승이 9냐 물어보면 2 다 나오잖아요. 근데 3의 몇 승이 10이냐 물어보면 3을 몇 번 거듭 10대냐 물어보면은 없잖아. 근데 사실 여러분 모르겠지만 무리수도 있습니다. 이게 있긴 있어요. 정의가 되거든요. 아직까지 알 필요 없고. 그랬을 때 이 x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x는 로그 3의 10 이렇게 쓰기로 했어.
X는 로그 3.
그러니까 이거는 표현만 다른 거지 같은 말이야. 요거를 다시 읽어보면 거꾸로 로그 지수꼴로 바꿔보면 3의 x승은 10이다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같은 말이야. 표현 방법만 다른 거야. 그래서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로그를 만들었는데 이름이 있어. 요거는 밑이죠? 얘는 지수잖아. 그러면 지수 남자친구는 뭐냐? 진수가 되는 거예요. 얘가 진수야. 근데 이 지수꼴에서는 진수라고 안 했었는데 로그로 만들었을 땐 얘가 진수가 된다고. 그리고 밑은 항상 밑에 있죠. 여기서도 한번 밑은 영원한 밑이다. 너처럼. 한번 밑은 영원한 밑이라고. 지수꼴에서 밑은 로그에서도 밑이.
이런 미친.
이런 미친. 그리고 얘는 뭐죠? 원래 지수에서는 지수죠.
지수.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로그를 만든 거기 때문에 지수는 로그 밑에 진수가 되는 거죠. 연습한다.
저긴 개쉬운데.
로그 2의 4는 로그 2의 8은 3을 한번 지수꼴 바꿔봅시다.
2. 3.
2의 세제곱은 8이다 이런 뜻이죠.
세제곱은 8.
다시 그럼 문제를 낼 때 이렇게 낼 수 있지. 로그 2의 몇이 3이냐 물어보면 이건 진수를 물어본 거죠.
네.
이거를 풀려면 항상 지수꼴로 바꿔야 돼. 일단 익숙한 걸로. 2의 세제곱이 동그라미다로 바꿔야죠. 그러면 여긴 8이죠. 이런 게 로그 방정식이에요. 근데 로그 방정식은 진수로 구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진수를 물어보지 말고 이렇게 지수를 물어볼 때도 있어. 2의 몇 승이 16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2의 x승이 16이 되는 x는 4죠.
4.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낼 수 있어요.
개 쉬운데요?
쉽지 않아. 시작이다. 아주 쉬워. 사실 쉽고요. 그래서 요거 딱 일단 여기만 봐. 위에는 읽지 말고 여기만 봐라. ax승이 n일 때 이게 진수죠. a의 x승이 n일 때 이 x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로그를 만들었다. X는 로그 밑에 진수 이렇게 됩니다.
밑진수.
A의 x승이 n일 때 이 지수 x를 표현하기 위해서 x는 로그 a의 n으로 표현하기로 했다. 잠깐 타임. 여기서 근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지.
예, 알고 있죠.
이런 게 있어요. 로그 2의 마8은 얼마일까요?
어?
이거 말고 이렇게 할까? 로그 마이너스 2의 마8. 그럼 이거를 지수로 바꾸면은 마이너스 2의 몇 승이 마8이냐 물어본 거죠.
3. 3.
3승이죠. 근데 이건 되는데 잠깐 타임. 이게 없으면 로그 마이너스 2의 8 이건 뭐냐?
이건 무리수.
아니 무리수로도 안 돼 이게 사실. 마이너스 2를 딱 세제곱 해야지 8이 되거든요. 마8.
될 수 없잖아요.
8은 될 수가 없거든. 약간 애매하잖아. 이게 밑이 아까 둘 다 음수일 땐 또 되는데 하나가 음수면 안 되지?
예.
다른 거 해볼게. 로그 2의 마8.
어?
2를 몇 번 거듭 제곱해야 마8이 되냐?
아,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아까 됐는데 이거 둘 다 마이너스면 됐는데 또 하나면 안 되잖아. 애매한 거야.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내가 개념원리 전화해가지고 빼버렸다. 여러분을 위해서.
진짜요?
박수 쳐라. 음수인 거는 안 하기로 했어 그냥. 그러니까 밑이든 진수든 헷갈리잖아 지금. 밑이든 진수든 간에 음수인 거는 안 한다.
예전에 막 마이너스 3 그랬어요.
아니 원래 없었어요. <laughs> 원래 없었고요. 밑도 0보다 큰 거. 개순수하네. 진수도 0보다 큰 것만 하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냥 정의 자체는 안 했어. 그러니까 이거를 너 3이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없다고 꺼지라고 이렇게 하면 돼요. 없다는 거야.
그냥 마이너스가 하나 들어가면 그냥 없다 들어요.
정의되지 않는다. 그렇지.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뭐 없다는 거야.
답에다 꺼지라고라고 써도 돼요.
아니, 없다라고 해야죠. 정의되지 않는다라고 쓰는 게 좋죠.
꺼지라고를 쓰면
존재하지 않는 수인 거죠. 만들진 않았으니까요. 하나 더 해보죠. 2의 0. 2의 몇 승이 0이냐?
없는 거 아니에요? 없죠.
안 되지. 0도 0인 것도 안 하기로 했어.
네.
0보다 큰 것만 하기로 했습니다. 0 나도 좀 이상해요.
0에 몇 승이 4냐? 안 되잖아. 좀 이상하잖아.
요.
안 한다고 이런 거. 그래서 0보다 큰 것만 합니다. 밑과 진수는 0보다 큰 것만 하는데 이게 바로 밑조건 진수 조건이라는데 하나 더 있어.
노.
밑 하나 더 있습니다.
조건 진수.
이 밑을 깔아줘야죠. 성적. 너 성적 너가 좀 공부 못해야 네 친구가 대학 갈 거 아니에요.
쟤는 좀 상위권이긴 해요.
밑이 1등 하면 되냐?
되죠.
안 되지. 밑이 1등, 야 밑에 깔아줘야지 너가. 그래야 친구들 대학 잘 가서 돈 잘 벌 거 아니에요.
저는 상위권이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 로그 1에 4 하면 1에 몇 승이 4 되냐?
가.
1은 거듭제곱해도 4가 안 돼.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지. 밑이 1이잖아 지금. 여기 밑이죠. 여기 밑이 있으니까 밑이 1이 되면 안 돼. 밑이 1인 것도 약속을 안 한 겁니다. 사실. 안 된다기보다는 약속을 안 했어요. 그래서 밑조건 하나 더 있어. 1이 아니다. 밑은 1이 아니다. 그래서 이게 합쳐서 밑조건 진수 조건인데 잘 기억해둬라. 일단 외우는 법. 일단 밑이든 진수든 어쨌든 양수만 하기로 했다. 0도 안 되고 0보다 커야 돼. 둘 다. 둘 다 0보다 크는데 하나 더 있어. 1등 하면 안 되는 건 뭐죠? 밑이죠.
네.
밑은 1이면 아니라고. 근데 이것도 헷갈리는 게 하나 있어. 진수는 그 지수 남자친구거든요.
예.
진수는 1등 할 수 있지. 공부 잘하니까 걔는.
그렇죠. 0.
진수는 1이 될 수도 있다고요. 0은 안 되고! 진수 말하는 거야. 그렇지. 아, 이렇게 밑이 4라도 4의 0승은 1 되네. 진수가 1이 되네. 로그 5의 1은 5의 0승은 1.
네.
그러니까 정의가 된단 말이야.
네.
약속했어. 그래서 진수는 상관없어요. 1이 돼도.
예.
진수 공부 잘하니까요. 근데 밑은 안 된다 해?
네.
한번 밑이면 깔아주라고. 1등 하지 말라고.
예.
슬픈 얘기잖아. 그래서 이게 밑조건, 진수 조건입니다. 로그가 써있는 순간 명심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따 이런 거 나와. x 빼기 2가 밑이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진수다. 이렇게 써있어요. 똑같아. 하는 얘기는 똑같은 거야. 이게 정의되려면 얘는 0보다 커야 되지. 얘는 0보다 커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얘는 1이면 안 된다.
안 돼요.
이 조건을 줘야 된다고. 문자로 돼 있어도 밑과 진수가 문자로 돼 있어도 똑같아. 밑조건 진수 조건은 둘 다 0보다 커야 되고 밑은 1이면 안 됩니다. 로 연립 부등식을 풀면 답이 나오는 문제를 서술형 1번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개 쉬운데요?
나오면 5점입니다. 아, 쉽긴 쉽지. 근데 서술형 1번이라고 그냥 내주는 건 학교 다니냐 물어봐 주는 거잖아. 학교 선생님이. 너 주샘의 클래스에서 배워왔냐 물어봐 주는 거라고. 근데 그것도 못 풀어요. 2차 부등식 못 풀면.
좋습니다. 그래서 로그의 정의 배웠는데요. 밑이 0보다 크고 1이 아닐 때죠. 이게 밑조건 진수 조건이다. 양수 n에 대해서 이게 진수야, 진수. A의 x승의 n을 만족시키는 x는 오직 하나뿐 존재하는데 오직 하나 존재하는 이유는 물어보지 말라고 네이버 찾아보라고요. 하나 존재합니다. 이 실수 x를 로그 an으로 나타내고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라고 하거든요. 말은. 근데 선생님도 이렇게 잘 읽진 않아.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 다시 해볼까? 로그 3의 10을 뭐라고 읽냐면 3을 밑으로 하는 10의 로그라고 하거든요. 그대로 읽은 거잖아요. 읽으라는 대로.
네.
3을 밑으로 하는 10의 로그잖아. 근데 그렇게 안 읽어 잘. 그냥 어떻게 읽냐면 로그 3의 10 이렇게 읽습니다.
로그 3의 10.
그리고 로그를 쓸 때 L을 이렇게 쓰는 사람이 많거든요. 이렇게.
간지나잖아요.
근데 선생님 그렇게 안 해요.
왜요?
버릇이야 그냥. <laughs> 어렸을 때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할 줄 모르는 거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어떤 학교 선생님은 L을 꼭 이렇게 쓰라고 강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저렇게 생각해? 간지나니까.
그러면은 네가 선택해서 해라. 이렇게 쓰는 게 좋은 사람이 이렇게 쓰세요.
간지나잖아요.
로그 L O G 이렇게 쓰세요. 근데 밑은 좀 작게 밑에다 써야 돼.
간지나잖아요.
이렇게 확실히 구분돼야 돼요. 밑은 이렇게 진수는 이렇게 이렇게 막 가르치는 사람도 있잖아요. 세 줄 그어가지고 세 줄 그어가지고 세 줄 그어가지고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렇게 쓰고서 그거 이렇게 막 이렇게 쓰라는 이런 걸 왜 초딩이세요? 알아서 해야지. 느낌적인 느낌 하면 밑은 좀 작게 써야 된다. 밑이니까요. 좋습니다. 로그는 영어 노가리의 약자. 노가리. 노가리까지 말란 뜻이다.
노가리죠.
닥치란 뜻이에요. 로그라고 있고요. 야, 벌써 그냥 얘기했는데 끝났잖아. 밑조건 지수 조건. 둘 다 일단 이렇게 외워라. 둘 다 0보다 커야 돼. 둘 다 0보다 커야 돼. 음수 안 되고 0도 안 되는데 밑은 1등 하면 안 되죠. 외웠다. 밑조건 진수 조건. 얼마나 더 쉽게 설명해요. 그럼 페이크 낚이지 않을 거 아니야. 일단 딱 보면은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딱 보면 이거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거. 음수니까 안 된다. 해? 그리고 밑에 1이 있으면 안 되는데 진수가 1인 건 됩니다. 또 그건 상관없어요. 밑이 1이면 안 된다고. 슬픈 얘기잖아. 이런 거 야 인간적으로 안 한다. 알아서 해라 이거 예시. 넘어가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유자재로 transform이 돼야 되거든.
트랜스폼은
이거는 3의 4승이 81이다를 그 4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요 4라는 지수를 로그로 표현한 것뿐이야. 개쉽잖아요. 이런 거 딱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야냐면 3분의 1의 세제곱이 27분의 1이다.
세제곱.
아, 개쉽잖아 로그. 너무 쉬운 거 아니세요? 좋습니다. 야, 이런 거 하냐 안 하냐? 이거 0 있는 거 한다고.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만 봐야지.
한다고 병신아.
로그를 봐야지. <laughs> 이건 상관없잖아.
넌 진짜 죽어라.
이거 지수잖아요.
너
야, 태호였다. 태호 보고 싶잖아요. 5의 0승은 1. 이건 되는 겁니다. 얘네 둘이 0보다 커야 돼요. 그리고 얘는 1이 아니어야 되지. 얘는 1이라도 상관없다.
죽어라.
야, 근데 거기서 나오는 로그의 기본 성질 배우겠습니다. 일단 로그의 정의를 배웠고 밑조건, 진수 조건 배웠는데요. 로그의 성질 다음 단원이거든요. 바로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보죠. 잘 봐. 1번. 로그의 성질 1번은 뭐냐면은 진수가 1이면 모든 수의 0승이 1이기 때문에 진수가 1이면 항상 0이 됩니다. 값이.
그쵸.
로그 2번. 밑과 진수가 같으면 반드시 로그 값이 1이 돼요. 당연하지. 로그 2의 2가 얼마냐 물어보잖아. 2의 몇 승이 2냐고. 1승이잖아. 이거 개쉽잖아. 뭐야 이게. 그래서 밑과 진수 같으면 1, 진수가 1이면 0. 여기까지가 로그의 정의이자 기본 성질 1번만 배우고 이거 말고 기본 성질 몇 개 있을까요? 로그의 덧셈이라든지, 로그의 덧셈은 밑이 같을 때 진수를 곱해준다. 지수 법칙 다릅니다. 로그의 뺄셈이라든지, 그리고 로그의 진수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뺀다든지, 그리고 로그의 밑변환 공식 같은 게 있어요.
아,
로그의 밑이 이렇게 C로 바꾸고 싶을 때는 딱 갈라친다든지, 로그의 빠른 기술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밑과 진수를 바꾸면 역수로 돌아가는 바람개비라든지, 그 다음에 지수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뺀다든지, 아니면 로그의 곱셈은 파도 타기가 될 때 한다든지, 그래서 파도 타기를 슉 했을 때 1이 된다든지, 아니면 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는 밑과 지수에 있는 로그의 지수를 바꾼다든지, 이런 로그의 성질 한 10가지를 익숙하게 만들 거예요.
왜 이렇게 많아요?
하나하나 증명도 하고.
하이라이트.
근데 우리가 증명 많이 빼놨잖아요. 그 거듭제곱근의 성질도 증명 빼놨고 로그의 성질도 증명했는데 로그는 증명 다 할 겁니다.
선생님, 저희 학원 올 때마다 이거 그 뭐냐 공식 이거 시험 보는 거 어때요?
로그는 먼저 할 거예요. 쓸데없는 소리 하네. 아니, 공식 금방 외워져가지고 시험 볼 필요도 없어. 쉬워.
근데
문제 적용하는 게 문제네. 아니, 곱셈 공식보다 훨씬 쉬워요.
그 공식도 못 외웠잖아.
아, 외우게 해줄게. 그래서 선생님 다 해놨어요. 야, 공부는 하나도 안 하면서 굉장히
너 뭐야?
무슨 소리예요?
진취적이네. 야, 잘 봐봐.
어떡하세요?
로그 거듭제곱근의 성질 이렇게 있었잖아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거 6개.
네.
그것처럼 로그의 성질도 이렇게 몇 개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같은 거니까 여덟, 아홉. 9개밖에 안 돼요. 9개. 정확히 보면.
저 시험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9개. 시험 볼 거지. 아, 시험이 아니라 알았어. 그럼 내가 빈칸 넣기 해줄게. 개쉽잖아요. 그 만드는 거.
근데 이거 제가 저는 이렇게 강제적으로 안 하면 안 하긴 해요, 저는.
닥치세요. 너 굉장히 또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데 그냥 숙제나 하세요. <laughs> 숙제나 하고 얘기를 해. 이게 로그의 성질인데요.
제 집이었잖아요.
아직 하나도 안 배웠죠? 하나 배웠어. 뭐 배웠냐 이거 지금. 내가 지금 구분해서 알려줄 때 잘 들어. 이거랑 로그의 정의에서 그 밑조건 지수 조건밖에 안 배웠죠?
예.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개념을 익히게 그거 계획해라.
예, 예, 예.
로그의 정의 하겠습니다.
X는 3.
항상 로그의 정의는 밑에 진수승은 지수죠?
예.
아니지. 이게 지수지. 원래 지수.
예.
이 밑에 지수승은 진수지. 그래서 x의 2승은 9다로 바꿔서 풀면 좋은데요. 조심할 게 있어. 항상 양수만 되니까 3만 되는 겁니다.
예.
뿔마 3이잖아 원래. 그럼 이거는 16의 2분의 1승이 x다. 얼마야 그러면은 루트 16은 4잖아요. 그럼 이거는 루트 2의 x승이 16이다. 그럼 루트 2는 2의 2분의 1승이지. 2분의 1의 x 곱하기 2분의 x승은 이거는 2의 4승이잖아요.
그쵸. 8.
그러니까 8이죠. 그러면 이런 거는 4분의 1의 0승은 뭐죠? 1이 돼야 되네. 근데 1이 x 4제곱이니까 이게 x 4제곱이 되니까 1은 x 4제곱.
1.
그러면 이런 거 양수는 하나밖에 없잖아. 1 그냥 쓰면 되지. 4차 방정식 풀 필요 없이.
은
이거는 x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은 27이다.
27이잖아요. x분의 1에 2분의 3승이 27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먼저 할 거야? 마이너스 먼저 넣어?
마이너스 넣은 다음에 루트꼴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지수만 바꾸면은 지수만 역술.
뭐 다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나 이렇게 한다.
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2승 곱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3분의 2승 취해주면 되지. 그러면 x가 되잖아요. 그럼 27은 3의 세제곱인데 또 마이너스 3분의 2승을 하게 되면은 3의 마이너스 2승이 되죠. 샵 곱하니까 9분의 1이잖아. 뭔 6이야 얼어 죽을. 마이너스는 역수를 취해주고 제곱은
야, 지수 왜 자꾸 곱하지, 지수를?
왜 자꾸라니. 네가 숙제를 안 하니까 못하는 거지.
아니, 지수를 곱하고 있잖아요.
숙제를 안 하니까 그렇잖아요.
숙제 안 하니까 너 망한 거잖아요. 야, 요거는 로그 속에 로그가 있네. 조심해야 된다.
로그 로그.
로그 로그잖아. 로그 로그.
로그 in이잖아요. 로그가 안으로 들어갔네.
로그 속에 로그가 있을 때는 푸는 법이 두 가지가 있지만 우리는 로그의 정의밖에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4의 마이너스 1승이 이거다로 풀겠어요. 물론 다음 단에서는 다르게 풉니다. 얘를 로그로 바꿀 수도 있어. 어떻게 하냐면 얘는 로그 4의 4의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는 올려서 4분의 1로 바꿀 수도 있거든요. 자유로운 변형이 있거든요. 하지만 근데 지금 안 배웠잖아요.
개망했잖아요.
로그의 정의밖에 안 배웠으니까 <laughs> 4의 마이너스 답답해져. 마음이 가슴이 무거워지죠. 할 게 많다는 게 느낌이 왔을 건데 그냥 쉬워. 쉬운 기술이야. 다 하는 거야 누구나. 엄청 뭐 선생님 잘해 보이죠? 아닙니다. 다 합니다. 그냥 2학년 지나가면 다 돼 있을 거예요. 숙제만 한다면. 숙제를 해야 돼 있지.
왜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잘하라고.
자, 로그 16의 x가 4의 마이너스 1승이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얘를 먼저 써도 되는데 4의 마이너스 1승은 이거다. 근데 이거 바꾸면 얼마예요? 4의 마이너스 1승은 4분의 1이잖아요. 그럼 또 해야지. 16의 4분의 1승은 x다. x는 16의 4분의 1승이 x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예.
그럼 16의 4분의 1승 2잖아. 딱 봐도. 너무 개쉽잖아요. x 2다.
잠깐만요.
뭐 안 돼?
아니, 아니.
여기서 이게 잘 안 되냐?
네.
얘를 또 이렇게 써야 16의 4분의 1승은 x다 쓰면 되는데 또 x부터 쓰니까 개 헷갈리는 거죠.
밑에 지수승은 진수다로 항상 바꾸는 게 이게 로그의 정의 제일 중요한 거야.
음.
이 전거가 안 되냐? 4의 마이너스 1승이 이거다를 쓴 거예요. 4의 마이너스 1승이 이거다.
아.
바깥에부터 풀어준 거야 이렇게.
아, 원래 바깥에부터 풀어야 해요?
안에부터 풀 수는 없습니다. 이건.
이건 원래 안에부터 풀지 않아요?
왜냐면 안의 수를 먼저 하면은 얘가 뭐가 될지 모르잖아요. 16이 몇 승이 x인지를 모르잖아. 바깥에는 알죠?
로그 할 때는 무조건 바깥부터 하는 거예요.
4의 이거 승은 이거지. 그건 아니야. 아까 얘기했던 얘를 변신시키는 경우도 있어. 다음 단원에. 근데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로그가 두 개 있을 때는 바깥쪽으로 푸는 방법밖에 없겠네요. 아니면 천재적인 방법도 있지. 됐다 그건. 넘어가고요. 자, 밑조건 지수조건 잘하자. 일단은 로그가 써있는 그 순간, 이걸 중요한 얘기인데요. 써있는 그 순간 얘가 밑이고 얘가 진수인 겁니다. 써있는 그 순간. 그러니까 그 써있는 그 순간 얘의 정의역과 정의역이 결정되어 있는 거예요.
살짝 딱 내려.
자, 4.
양딩.
야, 4는 0보다 크지?
네.
4는 1 아니지? 그러니까 된 거야. 밑조건은 끝났다.
X-2가 0보다 커요 1이 아니어야 됩니다.
x-2의 제곱, 얘는 1 돼도 된다고. 진수는 1등이 된다고. 밑만 1대 아니.
아, 밑이 아니구나.
아, 개멍청하네.
개망했잖아요.
그럼 얘가 <laughs> 0보다 커야 되죠? 근데 이걸 못 푸는 학생이 많어, 이 세상에. 얘가 0보다 크게 되는 x는 뭐죠? 답을 뭐라고 써야 돼? 빨간색을 써줄게. X는 2가 아닌 모든 실수라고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지만, 그치?
모든 실. 이차함수가 제일 쉽잖아요.
이참수 제일 쉽지.
이차함수.
그 정도 알면 넌 성공이다. 누구한테 배웠냐? 이참수 그렸을 때 2 넣었을 때만 0 되고 다 양수잖아. 뭐 양수잖아요. 아니면 식의 값이 항상 어떤 실수의 제곱 항상 0보다 크지. 단 0이 될 수도 있죠. x가 2 넣었을 때 0 되니까 그걸 빼줘야죠. 끝났습니다. 2번이 이제 여러분 서술형 나오면 제일 잘 나오는 건데요.
아, 제일 쉽잖아요.
다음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을 구하시오.
이거 수직선 그리면 딱 나오겠네.
그렇죠. 일단은 잘하자. 밑조건은 0보다 커야 되죠.
0보다 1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걸 다시 쓰면 x가 3보다 크다. 하나 모아놨습니다.
이거는 1이 아니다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1이 아니다 써야 돼. 써야 돼. 너 개멍청하네.
3보다 큰데.
1이 아니라면 4잖아요. 멍청한. 넘기면 4잖아요. 써놔야 된다고. 3보다 큰 거에 4 들어있어. x마 3이 1이 아닌 거지. x가 1이 아닌 게 아니지. 얘가 미친데. 마지막 세 번째 조건이 중요한데요. 진수도 0보다 커야 되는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빼기 4가 0보다 크다를 못 푼 학생이 많어. 이 전 지구상에 굉장히 많아요. 2차 부등식. 고등학교 1학년 때 했잖아요. 어떻게 풀죠? 최고차의 계수를 일단 기분 나쁘니까 역수가 아니고 마이너스 곱해주는 거죠. 야, 너무 실수 열심히 했구나. 마이너스 곱하면 역수가 되는 게 아니고 부등호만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면 x 빼기 1, x 빼기 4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이참수를 그려 생각해도 좋고 1 찍고 4 찍고 이렇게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거 1부터 4까지잖아요. 아니면은 최고차항 양수인데 0보다 작을 때는 방정식의 해인 1과 4를 찾아가지고 이게 1과 4다. 이 안쪽이니까 x가 안쪽이니까 1, 0보다 작을 때 안쪽이니까 1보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사포잖아요.
그거를 야, 미쳤잖아. 아웃사이더잖아. 개멋있잖아. 속사포랩. 그러면 얘네들 세 개 다 합쳐서 수직선에 나타내면 되죠. 일단은 2부터 하자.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그리고 3보다 크다. 그리고 4이면 안 된다는데 어차피 안 들어가 있죠. 겹치는 거 여기. 그래서 x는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와.
너무 개쉬웠잖아요. 없네. 밑에 해라고.
그래서
네, 조금만 안 돼요.
너 개멍청하네 진짜. x의 마이너스 3분의 4승이 81을 딱 한 상태에서 81은 딱 봐도 3의 4승이잖아.
네.
근데 이런 게 가능하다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4분의 3승 할 수 있어.
아, 역수.
마이너스 4분의 3승을 하면은 얘를 샥 곱하면 1 되니까.
아,
근데 역수가 아니라 이거는 곱하면 3의 마3승이잖아요.
그러니까 27분의 1.
27분의 1, 그렇지. 여기서 역수하면 되지.
음.